구로구청 시의회도 반대하라! 거리공원 훼손하는 주차장 사업을 취소하라! 사익만을 추구하는 구청장은 물러나라! 거리공원 훼손하는 주차장 사업을 취소하라! 우리의 생명인 구로구 거리공원입니다. 그 거리공원 정말 녹지를 우리가 보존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시의원님들 정말 우리의 소리를 간곡히 간곡히 좀 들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진짜 그대로 회의에서 반영이 돼서 정말 그 거리공원을 훼손하는 일은 절대로 없도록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많은 의견을 제시했지만 구청장은 귀로 듣지도 않습니다. 귀를 막고 있는 그 구청장을 그대로 그냥 그 구청장의 의견을 그대로 그냥 받아준다면 시의회에서도 정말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책임감을 갖고 정말 시 예산을 아무데나 그 구청장의 사익만을 원하는 그 구청장이 원하는 그런 행정을 하지 않도록 시의회에서 올바른 판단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